사장님 안녕하세요. 셀프로 운영하기 때문에 가격 거품을 뺐다고 합니다. 선불 주문을 하고 소주는 직접 꺼내 드시면 됩니다. 여기는 동구 범일동에 있는 메밀면가입니다. 한잔 하시죠. 그래서 이렇게 직접 가져와야 된다는 거. 칠천 원짜리 메밀막국수에는 계란이 올려져 있고 무김치, 오이, 김가루, 양념장까지. 요즘 물가에 칠천 원이면 웬만한 밀면 전문점보다 싼 것 같은데 일단은 계란. 막국수 육수를 섞기 전에 맛을 보면 동치미 같은 새콤함이 가장 먼저 느껴집니다. 아직까지는 조금 쌀쌀한 날씨긴 한데 사실 어제도 밀면 먹었었거든요. 음, 새콤한 맛이 면에 딱 붙어 있습니다. 한잔 하시죠. 간마늘 올려진 칠천 원짜리 수육. 음, 촉촉하고 야들야들하면서 마늘 향이 배니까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육향도 살짝 느껴지면서 씹히는 육질도 괜찮습니다. 막국수를 수육에 싸서 음, 한잔 하시죠. 칠천 원짜리 수육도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닌데 그래도 양이 작은 사람도 있으니까 맛보기 수육도 있습니다. 음, 시원해 좋다. 살코기와 지방의 비율도 적당하고 이 정도면은 국밥집 가서 팔아도 되겠는데? 음. 농담 안 하고 웬만한 밀면 전문집보다 여기가 훨씬 낫습니다.
면 종류는 좋아해. 아버지 조금 먹는데 애기 때부터 면은 좋아해.
음. 밀면 칠천 원 이상, 막국수 칠천 원. 요가 낫죠? 김가루랑 깨가 많이 들었긴 한데 육수 자체가 간이 있고 새콤하다 보니까 도드라지지 않고 균형을 맞추는 느낌.
음. 수육이랑 무김치의 조합. 음. 아, 맛있는데? 수육에다 막국수 싸 먹으니까 요거는 진짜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다. 음. 여름에 먹으면 없는 입맛 바로 돌아올 겁니다. 해장에도 좋을 것 같고. 먹으면서도 조금 고민하긴 했는데 막국수가 너무 맛있다 보니까 비빔도 한번 먹어봐야겠습니다. 배는 적당히 찬 느낌이 있습니다. 사장님, 저 비빔도 하나 주십시오. 네, 아, 막국수 너무 맛있는데요. 여기가 여름에 오면 그렇게 자리가 없다고.
여름에 자리가 없어요. 말도 못해.
맞죠?
맛있어.
그래서 좀 일찍 왔어요. 입안에 깨가 남아있다 보니까 고소한 맛이 조금씩 올라오긴 합니다. 비빔 기다리는 동안에 한 잔 더 하시죠. 아이, 그리고 수육이 너무 좋아요. 음. 사장님 취향 듬뿍 담긴 트로트 방송. 어, 제가 가지러 갈 건데 고맙습니다. 비빔 고명도 막국수랑 비슷한데 계란, 김가루, 오이, 무김치 대신에 요 가오리, 가오리가 조금 더 들어있습니다. 살짝 꾸덕꾸덕하면서 쿰쿰하고 쫀쫀한 맛. 아유, 가오리 무침도 맛있네요. 일단 비빔도 계란부터. 비빔 막국수는 비비다 보니까 참기름의 고소한 향이 확 올라옵니다. 막국수 자체는 밀면보다는 조금 더 두께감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고 와야지. 근데 잘한다.
그리고 메밀 자체가 소화가 잘 된다고도 알려져 있죠. 양념이 많이 올려져 있어갖고 살짝 매콤할까 싶기도 했는데 매콤함보다는 고소함이 가장 먼저 느껴집니다. 참기름이 매콤한 양념을 많이 중화시켜주는 느낌. 한잔하시죠. 비빔에 싸먹는 수육.
수육 자체가 워낙 잘 삶아져서 막국수에 먹든 비벼 먹든 둘 다 잘 어울립니다.
나오는데 한 달에 삼십오만 원씩 나와.
음, 이건 또 따뜻해서 새콤한 육수가 아니라 국수, 우동에 잘 어울릴 것 같은 그 맛입니다. 시원하고 고소하다고 해야 되나?
사장도 나오더니 사장도 나와.
음. 제가 뭐 미각이 신의 혀처럼 엄청 뛰어난 편은 아니라서 물막국수든 비빔이든 면 자체의 메밀의 맛을 느끼긴 조금 어렵긴 한데 느낀 점은 맛있다, 맛있다라는 겁니다. 메밀 면가 오면은 수육은 꼭 드세요. 요거는 필수입니다. 필수. 술집이 아니라서 부어라 마셔라는 분위기는 아닌데 그래도 소주도 삼천오백 원밖에 안 합니다. 유익하셨다면 한 분에게만 알려주십시오.